할렐루야. 하늘에는 영광이라고 이 땅 가운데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강이라고 알려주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세상 가운데 친히 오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을 우리로 알고 믿고 구주로 따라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구주 오신 이 날을 기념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또 감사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흠향하시고 우리 가운데 예비하신 좋은 것들로 축복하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드려지는 찬양이 하나님께 올려지고 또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각종 응답을 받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친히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를 살려내신 그 주님 앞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은 주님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성경 누가복음 2장 열어서 8절로 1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사와 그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11월 달부터 이 성탄을 앞두고 예수님의 탄생, 그 배경, 그리고 그 탄생하심에 쓰임받은 분들, 이런 분들의 신앙, 태도, 그들의 모습들을 함께 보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그 몸으로 받아낸 마리아의 신앙, 태도, 그가 받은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 그 마리아의 정혼남이었던 요셉의 태도, 또 그의 신앙, 특별히 그의 완벽한 완전한 순종, 이런 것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 이어갔던 것들 우리가 보았습니다. 또 동방에서 그 멀리서 예물을 가지고 예수를 찾아와 만나 경배했던 사람들, 그럼에도 그 예수가 정적인 것 같아서 죽여버리려고 2살 아래 아이를 다 죽여버리는 이러한 헤롯의 만행도 보았습니다. 자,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태어난 날이 기록이 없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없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12월 25일을 날로 정해서 우리 주님 오신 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찬양하자. 이래서 전 세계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날로 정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 도표를 한번 보시면 일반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하고 물었더니 크리스마스 캐롤이 33%, 또 산타크로스가 22%, 크리스마스 파티가 21%, 예수님 17%. 이야, 참 기가 막히죠. 그 외에 뭐 콘서트라든지 다양한 공연, 영화 뭐 이런 것들이 7%, 그 외에 기타가 1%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에요. 크리스마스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어떤 의미로 다가옵니까? 하고 물었더니 가족과 연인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갖는 날이다. 요게 반이 나왔습니다. 가족과 연인들과 소중한 시간을 만드는 날이다. 또 소외된 이웃을 돕고 섬기는 날이다. 24%가 나왔으니까 4분의 1이 나왔죠. 세계적으로 즐기는 축제다. 이 축제라고 하는 사람들이 18%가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생일이다. 8%밖에 안 나옵니다.
네. 크리스마스 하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8%밖에 안 나왔습니다. 예, 크리스찬 투데이에서 한 설문인데요. 자, 그러면 크리스마스에게 당신은 주로 뭐 하냐? 크리스마스 때 뭐 하고 지내냐? 그걸 물었더니 교회 행사에 참여한다. 뭐 예배라든지 행사에 참여한다가 29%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속하겠죠. 또 크리스마스 콘서트라든지 공연을 보러 간다. 이게 똑같이 나왔어요. 교회 행사나 이거하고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연인과 함께 이 데이트한다는 것이 22%가 나왔습니다. 그럴듯하지요. 예. 그리고 뭐 봉사활동에 5% 참석한다고 그러고 가족과 함께 지낸다. 이런 것들이 한 15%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성인들이고 학생들에게 물었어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전체 학생과 크리스찬 학생을 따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전체 학생들이 말하는 것과 크리스찬 학생들이 말하는 것, 여기에 전체는 크리스찬 포함해서예요. 그런데 산타크로스가 둘 다 1등입니다. 학생들에게는 산타크로스가 제일 1등이에요. 이 고등학생들입니다. 네. 그래서 전체로는 29.9%가 나오고 크리스찬들 중에서는 27.8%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 나온 것이 뭐 성탄 트리다. 예수님에 대해서 7.2%가 나왔어요. 크리스찬 학생 중에는 예수님에 대해 14.8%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보다는 배가 많죠. 그러니까 일반보다는 배가 많은데 그래도 아직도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오랫동안 내려오는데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안 나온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님이 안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런 중에 저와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예배하는 날, 예수님 오신 날, 기뻐하는 날, 이런 날로 저와 여러분들이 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직접 오셨던, 탄생했던 그때도 예수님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관심받겼습니다. 관심받겼습니다. 심지어 누구에게 관심받겼느냐? 대제사장. 평생을 성경을 연구하고 메시아를 연구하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도 예수님이 지금 약속의 별을 따라서 계시로 계시한 그 별이 지금 나타났으면 그가 올 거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고 있음에도 그 별을 따라 우리가 와서 경배하러 왔다고 하는데도 그가 온다면 베들레헴에 올 거라고 하는 걸 알려주지만 안 갑니다.
외면당하고 있죠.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오셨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몰랐는데 참 오늘 이 본문에 너무너무 하나님께서는 천하고 그 당시에 목자들이 가장 천한 직업이래요. 우리나라로 백정 취급받는 거래요. 특별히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아요. 베들레헴 들판에는 주로 목자들이 자기 양을 치는 사람들보다는 그 예루살렘에서 드려질 그 제물을 양들을 키우는 삯꾼 목자들이에요. 삯을 받고 나가서 키워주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주 천민인데요. 어느 정도 천민이냐? 내가 어떤 법정에 서야 할 때 증인으로 채택을 받을 수 없는 자가 이 사람들이에요. 증인의 자격조차 안 줘요. 안식일 날도 다 모여서 회당에서 아니면 성전에서 예배하고 모임을 가져도 이들은 열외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세리나 창기가 가장 아래, 그 다음에 바로 이 목자들입니다. 우리는 목자 그러면 괜찮은 듯 보이잖아요. 목자들은 집에서 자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다 들판에서 이렇게 지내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목자들이 그날도 여전히 뭐 평소와 다름없이 양을 치고 있는데 밤에 이제 이렇게 저도 몽골에 가서 계례 보니까 그 뭐 목자들 그 안에는 너무너무 추워요. 추운데 자, 이 목자들에게 지금 갑자기 주의 사자가 큰 영광의 빛을 가지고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을 때 그 빛이 태양보다 훨씬 강한 빛이라서 그 빛을 받는 순간 실명이 돼버렸잖아요. 근데 이들은 그 정도 빛은 아니지만 주의 영광의 빛에 둘러 주의 사자가 그들에게 찾아온 겁니다. 한밤중에 얼마나 놀랄 일이겠어요. 이 무슨 일인가 하고 목자들이 관심을 가질 때 그 천사의 입에서, 주의 사자의 입에서 말하는 것이 뭔가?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저 다윗의 동네에 너희의 구주가 나셨다. 구주 그리스도가 나셨다. 그가 저 구유에 누여 있을 것인데 이것이 너희의 표적이다. 이 말이 끝남과 동시에 천군 천사들이 꽉 동원되더니 천군 천사들이 함께 찬양을 올리는 장면이에요. 완전히 혼이 나갔겠지요. 그래서 천군 천사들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면서 찬양을 막 올리는데 찬양과 함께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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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로 떠나셨습니다. 자, 주의 사자도 떠나시고 천사들도 다 떠나고 목자들만 남았어요.
그러면 그 황홀한 가운데서 경험했던 이 사건 가지고 그들이 함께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찾으러 가자. 우리가 받은 계시를 가지고 표적을 보러 가자. 오늘 우리의 구주가 나셨다고 하니 구주를 찾아가자. 이러고 그 밤에 발걸음을 옮긴 거 아니겠습니까? 옮겨서 이제 구유에 누인 그가 표적이라고 했으니 그들은 아마 집집마다 다니지 않았을 거예요. 주로 구유를 찾아다녔을 거예요. 어쨌든 한 구유를 만났는데 그 구유에 강보에 쌓여 아기가 누워 있는 걸 보고 딱 알고 그 앞에 우리가 조금 전에 이런 경험을 했다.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었다. 그리고 자기들이 경험한 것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말하고 그를 함께 증언하고 그를 경배하고 돌아가는 것이 본문입니다. 야, 저는 이 본문에서 구유의 뉘우심이 표적이라. 구유에 누우신 그가 표적이라. 무슨 표적? 메시아됨의 표적. 무슨 표적? 너희의 그리스도됨의 표적. 표적이라는 겁니다. 표적은 그래서 미리 말씀하시고 들려주심으로 알려주심으로 표적을 삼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에 나셨다고요? 크게 다윗의 동네라고요. 오늘 다윗의 동네, 유대인들은 누구나 다윗의 동네 하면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 두 글자가 합쳐졌지요. 베이트 레헴 빵이고 베이트 집. 그래서 빵의 집, 떡의 집. 동네 이름이 떡집이에요. 동네 이름이 떡집이에요. 자, 그런 떡집에 지금 그 주변에, 동네 가운 주변에 이 양들을 치고 있는 그 우리에 왜 사관에 있을 곳이 없었더라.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더라. 들어갈 자기들을 받아줄 방이 없어요. 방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이 있는 양을 치고 있는 양우리로 간 겁니다. 양우리 아주 천하지요? 냄새나지요? 그런 양우리에 가가지고 그 양우리에서 예수를 낳게 됩니다. 자, 이 난 <clears throat> 아기를 <clears throat> 강보에 싸서 어디에? 구유에 누였습니다. 자, 구유에 누였다는 것은 이 구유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뭡니까? 밥통이잖아요.
우리 경상도는 굿이라고 그러는데 이 소나 뭐 염소나 이 밥그릇이 있잖아요. 그 밥그릇 나무로 이렇게 파가지고 만드는 것. 거기에다가 딱 누여놓은 겁니다. 이것이 표적이라는 거야. 자, 이 구유까지 내려오신 베들레헴 땅 구유에 내려오셨는데 그것도 마구간에서 나셔서 누여졌다는 것. 여기에서 저는 오늘 한 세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자, 이 계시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요. 내려오심입니다. 내려오심. 여러분, 하늘 보좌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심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통해서 내려오심입니다. 여러분, 이거 혹시 아시죠? 저희 동네에도 제가 어릴 때 저쪽 꽤 먼 지역에, 먼 거리에서 이 물동이에 물을 주로 뜨다가 생활하다가 나중에 이제 수도가 만들어졌어요. 저도 이 물지개를 꽤 많이 져봤습니다. 참 지고 오는 게 어려워요. 물이 출렁거리면서. 근데 동네에 그 펌프, 나중에 이제 이 펌프를 만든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펌프는 물을 저을 때 물이 팍팍팍 나오니까 얼마나 신기합니까? 저으면 나오는데. 근데 이거 딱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 물이 쭉 내려가죠. 물이 쭉 내려가는데 이게 물이 없을 때, 말랐을 때, 내려가 버렸을 때 아무리 움직여도 물 안 나와요. 떨커덩 떨커덩 소리만 나지 물 안 나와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옆에 물에 반드시 그 물 수도 그 펌프 옆에 물동이를 갖다 놓지요. 물동이를 갖다 놓고 여기에 물을 한 바가지 퍼가지고 여기다 갖다 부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부었고 그리고 이것을 저어요. 그러면 굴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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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 물이 밑으로 쭉 내려가서 아랫물을 만나는 순간 공기가 압축이 이제 빠지니까 이 물을 쑥 끌어올리면서 저을 때 팍팍팍 나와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마중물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끌어올리시려면 마중물이 필요합니다. 죽었다 깨도 우리는 하나님께 못 올라가요. 그렇죠? 영원한 저주 가운데 떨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무슨 수로 하늘에 오릅니까? 못 올라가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이 땅에 내려보내신 겁니다. 내려보내신 것은 여기서 영원히 거하라고 내려보낸 게 아니고 우리를 잡아 끌어올리려고. 마중물이 내려가는 이유는 물을 끌어올리기 위함이죠.
하나님이 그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가장 낮은 곳, 냄새나는 곳, 세균들이 있는 곳, 사람이 누울 곳이 아닌 그런 곳에, 가장 비천한 곳에 오셨다는 것은 또 하나 추하고 더럽고 냄새나고 이런 우리 속에 거처를 삼으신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셔서 여기에 거처를 삼으셨어요. 거처를 삼으시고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성탄에 주어진 은혜란 말이에요. 저는 이것을 깨달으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높아지려고 해요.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려고 해요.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앞에 걸림돌이 있다면 가감없이 제거시키는, 죽이기까지 하는 것이 세상이에요. 왜 전쟁합니까? 왜 경쟁합니까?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아담 때부터 그랬어요. 아담도 사단이 꼬는 말에 넘어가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니까, 너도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니까 하나님에게까지 높아지려고 하다가 완전히 밑으로 떨어진 겁니다. 노아 홍수 대심판으로 인류가 싹 멸망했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게 뭡니까? 바벨탑 아닙니까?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이 높아지려고 하다 완전히 가라앉잖아요. 사람들은 다 세상에 높아지려고 해. 그런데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어요. 적어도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 아니면 바리새인들 중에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아주 유명한 사람들에게, 알려진 사람들에게 계시를 딱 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계시를 받아도 계시를 안 믿어. 그래서 가장 천한 목자들에게 오셨어요. 목자들은 그 말을 받고 그것이 그런가 하여 그 밤도 지나기 전에 천사들이 떠나자마자 움직여요. 신앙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누가 경험하느냐? 받은 계시를 따라 움직이는 자예요. 요셉도 꿈으로 말을 하면 즉시 움직여요. 아무 앞으로 계산하지 않고 말씀에 따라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거예요. 심지어 마리아도 그랬잖아요. 성경학자들은 나사렛이라는 그 동네 이름이 구약에 한 번도 안 나와요. 고고학에서도 역사에서도 아직도 찾아내지 못해요. 나사렛이 어느 동네인지. 예수님 이후에 그 동네가 나사렛으로 알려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역사에도 없는 동네, 그 천한 여인, 잠시 이 땅에 태어났다 그냥 그렇게 살다가 사라질 그 여인, 그 여인이 예수를 자기 몸으로 받았을 때 그 감격, 그 기쁨. 요셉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 예수를 받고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큰 찬양을 합니까? 예수님은 오실 때부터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어요. 낮은 자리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가셨어요. 내려가시는데 어디까지 더 내려가십니까? 무덤까지 내려가셔요. 왜? 무덤 속에 있는 자를 끌어내 올리려면 무덤에 내려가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무덤에 들어가셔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무덤에 붙잡혀 있는 자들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부활의 증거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날, 이 좋은 날 우리 다시 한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고 감사가 되고 삶의 동력이 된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 당시에 쓰임받았던 목자들이나 그 당시에 쓰임받았던 마리아나 그 당시에 쓰임받았던 요셉이나 그 당시에 쓰임받았던 이런 다양한 사람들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에 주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주님은 장소를 개의치 아니하시고 그 원하는 그 자리에 오십니다. 구유에 뉘이심이 표적이라. 오늘날 너희가 가서 확인해봐라. 이것이 표적이라. 그들은 그 표적 앞에 엎드려 경배했고 그 주님을 영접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 성탄, 얼마나 복된 날입니까? 온 세계가 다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저도 핸드폰에 어제, 오늘, 그제 크리스마스 뭐 이런 그림, 뭐 축제 뭐 다 하면서 얼마나 많이 들어옵니까? 심지어 쓰레기처럼 들어와요. 그렇게 축하한다고 많은 메시지들이 들어오는데 전 세계가 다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데 예수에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삶에 예수가 어느 정도 차지합니까? 중요한 일을 행할 때 그분이 의논 대상이 되십니까? 내가 어떤 결단을 해야 될 때 그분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인류의 구세주임을 표적으로 주신 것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날 전 세계가 크리스마스를 표적으로 받았음에도 그 앞에 나가 경배하고 엎드린 자는 많지 않더라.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다. 그런 중에도 저와 여러분 엎드려 경배할 수 있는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남다른 은혜를 받은 자요 축복을 받은 자라고 믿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하나의 얘기를 마치고 끝냅니다. 이스라엘이 해방되는 날, 우리와 똑같이 1945년도에 이스라엘도 2차 대전과 함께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우리는 36년이라고 하지만 거기는 2000년이 넘도록 나라가 없다가 되찾았습니다. 그때 초대 수상 벤구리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상을 두 번을 잘 했습니다. 수상 두 번 한 다음에 그가 수상 자리에 내려와서 광야 사막으로 나가서 그들이 말하는 키부츠라고 하죠. 거기 가서 사막 개간하는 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막을 개간하면서 그가 청년들에게 무슨 비전을 주느냐? 하나님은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하셨다. 가만히 있어서는 강이 나는 게 아니고 믿음의 사람들이 이 사막을 개간하면 강이 된다. 오늘날 유대 광야는 세계적으로 좋은 옥토가 되어 있습니다. 그 작은 나라에. 그러면서 죽으면서 비문에도 그렇게 청년들이여 사막을 개간하라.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 그러면서 자기가 죽기 전에 내가 죽으면 국립묘지에 가지 말고 이 사막에 여기에 나를 묻어달라. 거기에 무덤이 지금도 있다고 그래요. 낮아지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다 높아지려고 하다가 깨지는 이런 세상에 그리스도를 본받아 한 걸음 낮아지는 그 자리에 주의 역사가 있고 주가 그를 들어 쓰시는 오늘의 성탄이 이어져 갈 것입니다. 주님의 큰 성탄, 우리의 작은 성탄이 이어져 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받은 표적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외면하지 아니하고 즉시 그 표적을 향하여 찾아 나서는 자들, 그 발걸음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만나게 하시고 경배를 받으신 주님, 함께 기뻐 찬양하며 돌아가는 저들 모습 오늘도 우리가 확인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구주요, 우리의 능력이 될지언정 우리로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분 앞에 주어진 메시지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옵소서. 친히 떡이 되시려고 그 밥통에 누우셨던 주님, 친히 우리의 생명의 구주가 되시기 위하여 떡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을 드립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것을 아멘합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들어가며 나아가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하늘 보좌에서 이 땅까지 친히 내려오시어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의 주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시는 놀라운 역사 감동 감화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머리 숙여 경배하는 심령 위에, 있는 곳에서 예배하는 모든 심령 위에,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주의 세우신 몸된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